응? 누구 들어오신 건가? 와, 사람이 들어온다. 사람이 들어오긴 오시는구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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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람이 막 늘어나, 갑자기. 8명. 안녕하세요. 막 8명이 갑자기 돼버려. 안녕하세요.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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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좋아요가 생겼다. 안녕하세요. 광키님. 꽁꽁지님 안녕하세요. 우와, 사람이 들어오는구나. 들어오네, 사람이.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아, 몇 명 나가셨어. 지금 그림 그리고 오셨거든요. 아무도 안 와서. 제가 버추얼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그지여가지고 이렇게 그림으로 저를 표현합니다. 우와, 17명 들어오셨어. 우와, 대박이다. 제가 이제 버추얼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아, 좋아요가 사라졌어. 버추얼 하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아, 유빈군단님 안녕하세요.
아, 한 명밖에 안 있으시네, 이제? 아니, 원래는 제가 버추얼을 하고 싶은데도 이게 자꾸 돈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그림을 잘 표현하게 됐네요. 우와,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6명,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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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야, 3개. 우와, 신기하다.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미하이님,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우와. 대박, 신기해. 이제 버추얼 하고 싶어요. 우와, 18명. 우와, 대박이다. 많이 들어오시네. 그림 뭐 그릴지 모르겠는데 추천이 필요합니다. 지금 저를 감정으로 표현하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그림을 저로 감정을 칠하고 있었습니다.
뭐 질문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질문이 있으면 좋겠는데 수다를 떨고 싶은데 채팅을 안 하셔서. 안녕하세요. 두 명이 들어오셨다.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설문조사. 설문조사. 제 목소리 들리시는 분. 아씨, 뭐야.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가 여러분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 엄청 놀랐어. 잠시만요. 됐다. 진짜 신기하다.
신기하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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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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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사람들이 너무 없어. 너무, 너무 슬프다. 아, 사람이 없어졌어. 어, 사람 들어오셨다. 안녕하세요. 그림을 겁나 많이 그려놨는데 사람들이 안 와서 기분을 못하겠다. 아, 슬프잉. 아니, 사람들은 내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 안 들리는 거야? 투표를 안 해줘. 안녕하세요. 이걸 뭐 고정할 게 없나? 어, 어두워.
우와, 안녕하세요. 드디어 한 명이 드디어 들어왔네. 여러 명이 들어오면 좋겠는데 지금 한 명밖에 안 들어왔다.
안녕하세요.